2021년 6월 1일 화요일 복있는사람말씀묵상 위기 속의 위로 주권자 하나님, 사무엘상 23장 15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을 보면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십광야 수풀에 숨어 있습니다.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기브아의 사울왕의 왕궁이 있었죠. 다윗도 기브아에 살게 됩니다. 사는데 그 사울왕의 위협을 피해서 라마로 갑니다. 라마에 누가 있습니까? 라마에는 사무엘이 있었죠. 사무엘 선지자가 있었고 피했는데 또 사무엘 선지자도 사울왕으로부터 다윗을 보호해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놉으로 도망가죠. 놉으로. 놉에는 성막이 있죠. 급하게 성막으로 도망을 칩니다. 하지만 성막도 안전하지 못하죠. 성막에도 다윗의 그 신복인 도엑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 때문에 또 급하게 또 도망을 칩니다. 도망을 치고 또 이 아둘람 굴로 갔다가 가드로 가죠. 가드는 또 다윗이 죽은 블레셋의 그 이제 나라인데, 그러니까 얼마나 다윗의 원한이 크겠습니까? 또 급하게 또 돌아와서 어디로 가느냐? 모압으로 갑니다. 아예 요단강 그 모압으로 가서 자기 부모님을 모시다 놓고 또 갓 선지자의 조언대로 다시 유대로 들어갑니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다윗에게는 안전한 지역은 없었어요. 그래서 유대 광야로 이제 은신처를 찾아서 지금 돌아다니는데 아둘람 굴에 갔다가 이 아둘람 굴에서 그 그일라성이 블레셋 사람들의 침략을 받았다. 공격을 받고 있다. 그래서 이 마침 다윗에게는 600명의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 600명의 사람들 중에 잘 싸우는 사람들을 이끌고 가서 그일라의 사람들을 도와주죠. 구해줍니다. 블레셋 사람으로부터. 근데 이 다윗이 그일라의 사람들을 구해줬다. 또 그일라 사람들과 함께 있다. 이 소식을 또 사울왕이 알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왕이 그일라로 다윗을 잡으러 옵니다. 사울왕은 참 이기적인 것 같아요. 누가 그일라 사람을 도와줘야 됩니까? 다윗이 아니라 왕인 사울왕이 군대를 이끌고 도와줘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다윗을 잡기 혈안이 되어 있는 거죠. 진정한 백성을 위한 왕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왕은 백성을 위해야 됩니다. 대통령은 백성을 위해야 되고 목사는 성도를 위해야 되고 학교 선생님들은 학생들을 위해서 일해야 됩니다. 지도자가 자기를 따르는 자들을 위해서 살지 않으면 그 사람 지도자가 아닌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버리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했는 것도 있지만 그 깊은 심령에는 자기 중심적인 자기를 위해서 사는 사울왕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사울을 버리신 것입니다. 자, 그일라로 오는데 다윗이 묻죠. 다윗이 그일라에 블레셋 사람들로부터 그일라를 도와주러 갈 때도 하나님 기도 하나님 갈까요 말까요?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가라 했습니다. 가서 그일라 사람들을 구해주고 난 뒤에 사울왕이 자기를 잡으러 온다는 소식을 듣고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사울왕이 정말 나를 잡으러 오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온다 그랬어요. 올 거다. 사울왕이 올 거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위해서 사울왕과 싸워줄 거야? 안 그러면 나를 사울왕이 넘길까요? 그러니까 그일라 사람들이 너를 배신하고 넘길 거다. 네가 그일라 사람들을 구해준 애를 모르고 그들은 너를 넘길 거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윗이 급하게 십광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마온으로 갔다가 또 엔게디로 갔다가 바란광야로 갔다가 갈멜로 갔다가 또 십광야로 갔다가 또 가드로 갔다가 시글락으로 갔다가 계속 이런 생활을 10년 이상을 했습니다. 다윗이. 요 경상남북도만한 여기에. 근데 왜 다윗이 10년 동안 버틸 수 있었는가? 보세요. 이게 바로 엔게디 광야인데, 엔게디 광야입니다. 이 사이 바로 옆에 엔게디 광야인데, 이렇죠. 지금 근데 이 산의 모습을 보세요. 이렇습니다. 이래. 이것이 지금 경상남도 만하게 쫙 펼쳐져 있는 거죠. 이 광야가 펼쳐져 있어요. 물론 여기에도 폭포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도 사울왕이 다윗을 잡기에 의해서 왔을 때 이 폭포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물이 있는 근처로 수색을 했을 거예요. 물이 있는 근처로, 숲을 있는 데서 바로 물이 있는 근처로 수색을 했을 건데, 아무튼 엄청나게 이런 광야를 다윗이 헤매고 다녔다는 겁니다. 사울왕을 피해서. 이때 다윗이 십광야 수풀에 있을 때 요나단이 찾아옵니다. 요나단은 다윗이 어디 있는지 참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용사였고 사울왕과는 좀 다른, 사울왕의 아들이지만 다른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한 하나님 믿어라. 하나님 너를 왕으로 세워줬다. 우리 아버지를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면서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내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내 아버지 사울도 안다. 이미 다 안다. 그래서 너를 더 죽이려고 한다. 하지만 결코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두 사람이 또 언약을 맺죠. 하나님 앞에서. 뭐냐면 서로 챙겨주기로, 다윗이 왕이 될 때 요나단의 가족과 가문을 지켜주기로 그렇게 언약을 맺습니다. 자, 그리고 자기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자기 곳으로 돌아갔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거의 이제 어떤 다윗이 마온 광야에 있을 때 이제 다윗이 거의 잡힐 뻔했습니다. 마온 광야에 있을 때 보세요. 이 마온 광야 여기 있을 때 거의 잡힐 뻔했어요. 그때 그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 어떻게 하시느냐? 블레셋이 쳐들어옵니다. 블레셋이 여기 있던 블레셋이 지금 이쪽으로, 지금 기브아 쪽으로 이렇게 쳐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급하게 군대를 돌려서 이제 자기 영토를 지키기 위해서 돌아가죠. 보세요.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쪽 길을 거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 느곳이라 칭하더라. 셀라 하마 느곳, 분리하는 바위. 지금 다윗과 그 사울은 이제 다윗이 이 산에 오르면 또 블레셋이 그 산에 오잖아요. 그러면 또 다윗은 또 반대쪽 산으로 올라갑니다. 계속해서 숨바꼭질 하는데 언젠가는 잡히겠죠. 너무 계속 도망다닐 수 없으니까. 근데 하나님이 결정적 위기의 순간에 블레셋 사람들을 동원해서 다윗을 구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큐티의 본문처럼 위기 속의 위로 주권자 하나님. 하나님 우리에게 늘 피할 길을 주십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끝이 없이 일어나요. 하지만 우리에게 늘 피할 것을 주십니다. 셀라 하마 느곳. 완전히 멸망할 건데 하나님이 멸망과 우리를 분리시키는 거예요. 멸망 우리를 찾아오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 분리의 바위, 분리의 곳이라고 셀라 하마 느곳이 우리에게 있어요. 늘 위험은 우리 옆에 있는데 위험과 내가 분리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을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셀라 하마 느곳. 이 약속의 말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셀라 하마 느곳. 이태식 전 주미대사 간증인데 어려움 겪을 때마다 피할 길을 잃으셨다. 미국 대사로 있을 때 그 버지니아의 총격 사건이 일어나죠. 근데 한인이 죽였잖아요. 한인이 버지니아 공대에 총격에서 32명이 죽었죠. 32명이 숨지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같이 교회를 찾아가서 목회자들과에게 추모 기도를 하자. 그리고 우리가 정말 미국인들이 한국인들을 미워하지 않도록, 또 죽은 그 유족들의 마음을 좀 풀어달라고, 마음을 위로해달라고 우리가 교회에서 기도회를 하자. 그래 기도회를 했는데, 그래서 정말 이렇게 기적적으로 미국인들의 마음이 풀리면서 한인들에 대한 적개심도 풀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늘 피할 길을 주신다. 위기의 순간에. 왜냐하면 우리가 LA 폭동이 있었잖아요. LA 폭동 때 미국인들이 얼마나 우리 한국 교민들의 상집을 이제 우리 공격했습니까? 그때 완전 총 들고 방어하고 난리가 났죠. 완전 불태워지고 전쟁터가 따로 없었죠. 그때. 그런 일이 일어날까 봐 걱정했는데 다행히 일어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 늘 피할 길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늘 피할 길을 주십니다. 위기 속에도 위로하십니다. 이 약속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